네, 그림과 같이 자, 원이 있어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0인 원 위의 x좌표가 3하고 7인 자, 그러한 원 위에 이렇게 두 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b는 마이너스 10,0인데 이 점을 지나면서 자, 두 직선 A1, B 그리고 두 직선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있다 이 소리입니다. 자, 이 두 직선에 각각 어떻게 수직이 되도록 하는 이제 그 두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중에서 B가 아닌 두 점을 C1, C2라고 하자. 자, 뭐냐면요, 여러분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하고 지금 요렇게 이제 수직인 얘하고 얘가 이렇게 수직이다라는 거고, 자, 얘하고 이렇게 수직이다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이 있어야 됩니다. 뭐를 알고 있어요, 우리? 자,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자, 이 지름이 이렇게 있어요. 우리 자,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우리 90도다라는 거를 알고 있죠. 그래서 자, 여러분 한번 같이 그려볼까요? 자, 이 90도. 자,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다. 자, 여러분 요렇게 자, 요렇게 지름 보이시죠? 이 지름이 빗변입니다. 지름이 빗변이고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 90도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지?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가 지금 이제 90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A1하고 이렇게 C1을 연결을 하게 됐을 때 요 녀석이 뭐가 됩니까? 지름이 돼야 됩니다. 지름. 여기 이제 직각이니까 원주각이 90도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름이요. 이게 지름이 돼야 된다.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한번 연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A1하고요. 누구를 연결해야 돼? 이 C1을 연결을 해야지 여러분 이게 지름이 되겠죠. 자, 같은 이유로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도 한번 연결시켜 보실 거예요. 조금 이따 합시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여기 지름이 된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통해서. 자, 근데 이제 무엇을 물었느냐 하니까 이 C1하고 이 C2의 뭐 Y좌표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자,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이 지금 어떤 관계냐면 원점 대칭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얘들아, A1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X좌표가 3이지 않습니까? 자, 그럼 지금 반지름이 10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게 되면은 여러분 높이는 루트 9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루트 자, 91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지? 자, 그렇게 됐을 시에 이제 이 C1의 자, 뭐를 물었느냐? C1의 Y좌표를 물었습니다. 그럼 이 점에 Y좌표를 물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차피 또 뭘 했습니까? 제곱을 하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이 길이하고 자, 여러분 요 길이하고 어떻습니까? 같죠? 자, 근데 이제 이 길이가 결국 이제 요 길이고요. 그지? 그래서 요 점의 Y값이 루트 91이기 때문에 A는요, 마이너스 루트 91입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루트 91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C2입니다. 이 C2의 뭐를 물었냐면 이제 X 좌표를 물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디를 연결해줘야 돼? A2하고 C2를 한번 연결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자, 이때도 마찬가지 여기 이제 지름이라는 겁니다. 왜냐 원주각이 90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지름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요 점하고 요 점도 원점 대칭인 거 보이시죠? 자, 이때 x좌표를 물었는데, 자, 요거 x좌표가 7이죠? 그럼 요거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7이 된다라는 거죠. 끝났습니다. 그래서 b는요, 마이너스 7이 되더라. 자, 그랬을 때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었어요. 그래서 91 더하기 49를 물었기 때문에, 자, 정답은 어떻게 됩니까? 네, 140이 되겠죠.